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오 절 함께 보십니다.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아멘. 오래전에 이제 알렉스 헤일리라고 하는 사람이 쓴 뿌리라고 하는 책이 미국 사회에서 큰 관심의 대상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드라마로 만들어져서 우리나라에서도 방영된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뿌리라고 하는 그런 이제 내용의 책이었고 이제 드라마였었습니다. 그 책은 이제 미국에 살고 있는 흑인들이 이제 어떻게 해서 아프리카에서 미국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그리고 그 후손들이 미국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어떻게 미국에 정착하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의 책이었었습니다. 미국인들이 보기에는 게으르고 미숙한, 그 무식한 흑인 노예이지만 그 주인공으로 다루고 있는 그, 그 흑인은 아프리카의 추장이었고 또 사랑하는 사람도 있었고 아주 신실한 젊은이였었습니다. 단지 백인들이 인간을 사냥해서 강제로 노예선에 태워 미국에 보냈기 때문에 노예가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 거슬러 올라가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들에게는 강한 자존심이 있고 사랑도 있고 유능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가 되었습니다. 자기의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특별히 이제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끝내고 지파별로 이제 어느 정도 기업을 분배하고 어느 정도 정착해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세겜으로 그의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자신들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뿌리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아무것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마치 겉으로 보면 우리 신앙인들이 신앙생활 안 하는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지 않습니까? 똑같은 논리입니다. 겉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사람들과 아무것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뿌리를 거슬러 올라, 거슬러 올라가 보면 도저히 가나안 족속들과는 하나가 될 수 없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살펴보면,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를 빼놓고는 아무것도 설명할 것이 없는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뿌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위대한 부르심에 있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뿌리를 잃어버리고 전혀 자기들과는 다른 가나안 족속들과 어울려서 살아가려고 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뿌리가 무엇인 줄 아느냐? 하나님이다. 이런 이야기를 이십사 장을 통해서 여호수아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가 한 척이 있습니다. 그런데 강가에 배를 두었어요. 근데 줄로 이 배를 묶어두지 않고 그냥 두면 자기들은 모르는 사이에 이제 배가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배, 그러므로 배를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하면 단단한 줄로 배를 묶어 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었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항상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사람이냐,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오늘을 살아가는 나는 어떤 사람이냐, 이것을 놓치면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뿌리에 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뿌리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어떻게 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는가 하는 역사적인 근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의 문화에 동화되어서 결국 세상으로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 누구냐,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이것을 놓치면 세상으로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뿌리는 무엇인가, 무엇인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뿌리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이었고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뿌리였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뿌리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위대한 약속을 주셨고 후손들에게는 그 구원이 놀랍게 성취되도록 하셨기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세겜으로 모았어요. 그리고 세겜에서 우리의 뿌리를, 너희들의 뿌리를, 우리 민족의 뿌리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라. 이런 이야기를 이십사 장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도자를 세겜에 모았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족속을 공격할 때는 언제나 길갈을 출발점으로 삼았습니다. 길갈이 어떤 곳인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 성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행했던 곳이 길갈입니다. 나눈 것처럼 할례를 행하면 우리 그, 그 이제 여리고 성 전투를 앞에 놓고 이스라엘 백성들 길갈에 모여서 할례를 행한 사건들 우리가 나누었잖아요. 나눈 말씀처럼 할례를 행하면 며칠간 전투력의 손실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을 앞에 놓고 큰 전투를 앞에 놓고 자신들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할례를 행했습니다. 이건 무엇인가? 백 퍼센트 하나님께 자신들을 하나님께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들을 맡겼다는 그곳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느슨해질 때는 세겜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계라고 하는 곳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장소가 세겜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런 과정이 반복적으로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신앙이 느슨해지고 신앙이 해이해진다라고 생각할 때 어디를 찾고 무엇을 하십니까? 여러분, 영적인 세겜을 찾고 영적인 길갈을 찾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엎드리고 기도로 엎드리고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길갈이 되고 우리의 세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세겜이 필요하고 길갈이 필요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이 느슨해진다 생각할 때 세겜으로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세겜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과정이 필요한 것인가?
우리 믿는 사람들 가만히 두면 내 자신도 모르게 배를 묶어두지 아니하면 이게 강으로 떠내려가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에 묶어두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의 나래 안에 묶어두지 않으면 자꾸 우리는 육신의 소욕으로 그리고 세상으로 떠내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붙들고 이제 우리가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영적인 위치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을 점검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위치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게 되면, 반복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영적인 위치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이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복된 말씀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흘러넘쳐나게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위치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기만 하면 위로의 말씀, 복된 말씀 우리 주어지고 축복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만약 우리가 하나님과의 정상적인 관계에서 이탈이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주 다급하게 경고음을 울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으면 언제나 음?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고 사람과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바른 관계에 있으면, 정상적인 관계에 있으면 언제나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어요. 그리고 기도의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을 구체적으로 느낄 수 있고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늘 우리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가? 지금 나의 위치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는가? 누가 뭐라고 하든, 어떤 소리가 들려오든, 어떤 환경이 주어지든, 우리의 주변에 어떻게 돌아가든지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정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있는가? 내 영적인 위치가 하나님 앞에 있는가? 여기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내가 서 있었을, 있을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의 관, 관심이 되어야 되게 되는 것이라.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위치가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우리 영적인 끈을 묶고서 영적인 끈이 풀려서 배가 떠내려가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으로 떠내려가지 않고 하나님께 묶여있는, 말씀으로 묶여있는, 은혜로 묶여있는, 사랑으로 묶여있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의 나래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게 문제가 아니에요. 내 환경, 사람들 어떻게 하고 교회가 어떻게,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정말 하나님께 묶여있는가, 내 위치가 하나님 앞에 있는가.
그것이 문제라는. 하나님, 주님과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나를 감동하고 은혜가 나를 이끌어가는 그런 삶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세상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나의 영적인 위치가 하나님 앞에 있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이 절 삼 절 좀 읽어볼까요? 이 절 삼 절 소리내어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아, 이제 그래서 이 세 개의 예물로 모아서 여호수아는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뿌리에 관해서 이야기를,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 우리가 어떤 백성들이냐, 뿌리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먼저 아브라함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데라였었습니다. 데라는 갈대아 우르 지역에서 우상을 섬기던, 강 저편에서 우상을 섬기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강 저편이라고 하는 말은 이방인이었다, 이제 그런 뜻인 것이, 이방인이었다 그런 뜻입니다. 이방인으로 우상을 섬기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믿음을 주셔서 오직 하나님만 믿고 순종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두 조상이 있는데 하나는 우상을 섬기던 데라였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믿던 아브라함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육신의 조상이고요, 하나는 신앙적인 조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호수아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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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 조심하지 않으면 조심하지 않으면 얼마든지 육신의 조상이 하던 우상숭배의 생활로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데라가 너희들의 조상 아니었느냐, 우리의 조상이 아니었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말씀으로 계속 깨우침을 받지 않고 가만히 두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저절로 우상 숭배자가 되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피 속에는 우상 숭배의 본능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에 빠지지 않고 어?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려고 하면 아브라함이 했던 것처럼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우리 그냥 내버려 두면, 가만히 내버려 두면, 어? 우리에게 육신의 본능이 있고 소욕이 있어요. 타락한 아담과 하와의 본성이 있잖아요. 그러기에 우리를 내버려 두면, 가만히 내버려 두면 저절로 하나님을 믿지 않던 과거의 생활로 돌아가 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매 순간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묶어두고, 하나님께 묶어두고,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고, 늘 은혜 사모하고, 말씀으로 내 자신을 채찍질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계속 우리의 모습이 나아가도록 해야 되는 것이라. 이것이 믿음 생활이고요. 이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잖아요. 가만히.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가도 신앙생활 뭐 아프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한 삼 개월, 육 개월 교회 출석 안 하면은요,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어진다고 그래요. 육신의 소욕이 자꾸 죄로 세상으로 나가려고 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늘 우리를 하나님과 묶어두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묶어두어야 되는 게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 붙드는 거예요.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그래서 매일같이 새벽에 이렇게 나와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게 그래서 중요한 것이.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야기, 두 조상이 있다. 응? 육신의 조상, 영적인 조상. 그런 내버려 두면 육신의 조상과 본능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상을 따라가고 가나안에 섬기는 신들을 따라가고 음란을 따라가고, 그래서는 축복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 늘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늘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계속해서 내 자신을 말씀으로 채찍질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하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믿음이고 여러분, 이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바라보는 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를 주님께 묶어두고 말씀의 줄에 우리를 묶어두는 그런 기도가 되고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내려가는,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이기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앞에 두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말씀으로 우리를 하나님께 묶어두는 삶을 살게 하셔서 세상으로 떠내려가지 않으며 육신의 소욕이 우리를 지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 가운데 거하는 저희가 되게 하셔서 오늘도 당당히 세상을 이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공허해지고 공고해지지 않게 하옵소서. 성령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시고 말씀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성령 앞에 열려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어서 마음이 공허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에 공백이 없게 하시고 늘 든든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어서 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내버려 두면 세상으로 육신의 소욕으로 흘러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여호수아의 말씀처럼 늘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묶어둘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월 가정의 달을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가정의 달을 지내면서 우리 가정이 주님이 사랑하시는 가정, 주님이 축복하시는 가정, 주님이 인정하시는 가정 되기 위해서 하나님 늘 기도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늘 믿음을 물려주기 위해서 애쓰게 하시고 자녀들 위해 늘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으로 신앙으로 잘 살게 하시고 이 믿음과 신앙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주기 어려움 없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가정이 대를 거듭해 갈수록 축복의 가정이 은혜의 가정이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가정 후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모들에게 자녀를 축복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심을 믿고 오늘 아침에도 아님 날마다 우리들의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속한 가정들마다 든든히 세워져 갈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가정에서 자라나고 있는 어린 심령들이 잘 자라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자라고 있는 어린 심령들 말씀으로 기도로 잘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어린아이들의 숫자를 세면서 교회의 내일을 점치게 하시고 그들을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할 수 있는 저희 기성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늘 늘 늘 기쁨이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축복하며 서로 사랑하며 마음을 모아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로, 한두 번 쓰고 버림받는 교회가 아니라 잠깐 쓰고 버림받는, 역사 속에 버림받은 그런 교회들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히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들로 가득가득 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성령으로 말씀으로 변화되고 또 변화되고 또 변화되는 그런 은혜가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기쁘며 축, 저희들에게 축복이 되고 세상의 소망이 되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힘이 있고 기도의 문이 열려 깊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응답하시옵소서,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